좋은 말하면 용맹스럽다. 나쁘게 말하면 장기가 많다. 지혜로운 분들도 상당히 좀 많아요. 여러 유형이야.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보편적인 거고, 정확히 보면 이제 사, 사주를 넣어서 보는 게 정확하겠죠?
선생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안녕하십니까.
오늘 저희가 한번 다뤄볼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
예, 쥐띠.
네, 근데 운세를 한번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의 성향과 특성은 좀 어떨지.
쥐띠들은 머리가 저절로 좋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아요. 어, 그리고 좋은 말하면 용맹스럽다. 나쁘게 말하면 장기가 많다. 지혜로운 분들도 상당히 좀 많아요. 여러 유형이야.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또 많아요. 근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보면 이제 보편적인 거고, 정확히 보면 이제 사, 사주를 넣어서 보는 게 정확하겠죠?
알겠습니다. 이렇게 또 뭐 간단하게 성향에 대해서 한번 제가 여쭤봤는데, 그럼 이번에는 한번 나이대별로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.
나이, 나이.
네, 그리고 첫 번째로 구십육 년생 삼십 세 병자생 분들.
아, 삼십 세. 삼십 세 병자생으로 보였을 때는 뭔가 시작점이 보이네. 출발점, 다시 시작하는 거. 모든 게 포괄되어 있겠지? 이런 게 보여요. 하반기쯤 됐을 때 더 운기가 좋은 쪽으로 흐른다.
그러면은 이 삼십 세 쥐띠분들은 새로운 거를 시작하려고 좀 계획하셨던 분들은 빨리 이제 시작해서 하반기에 조금,
서서히 준비를 해가지고 어, 지금부터 해야 되겠죠. 그래서 하반기 쪽으로 흘러가면서 운기가 좋으니 그때는 즉 이루어질 것이다 이거지.
그럼 이분들 좀 좋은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이 사고수가 좀 있어요. 사고. 사고라는 것은 꼭 차 사고도 사고지만 어, 다른 부분도 여러 가지 있지.
네.
사고수를 좀 조심해야 돼.
이렇게 또 삼십 세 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, 다음으로는 팔십사 년생 사십이 세 갑자생 분들.
이 사십이 세 갑자생으로 봤을 때는 있던 직장에서 옮긴다든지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새로운 걸 추구를 하려고 할 거야. 새로운 걸 추구를 하려고 하는 시기가 왔는데, 갑자생은 작년, 재작년부터 운기가 조금 안 좋게 흘렀어. 많이 안 좋을 때는 삼 년, 사 년 전 하반기부터 운기가 안 좋은 걸로 흘렀는데 한 해 한 해 넘어가면서 올해 들어서 을사년에 들어가지고 운기가 좋은 쪽으로 흐르네.
그러면 올해 이분들은 이직을 하신다던가
이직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하던 것을 다른 걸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보여요.
사업의 운기도 아까 뭐 좋다고 하신 것 같아요.
운기도, 어, 운기도 좋은 편이네. 운기가 좀 동업은 원치 않네.
그럼 이분들 동업은 어떨까요?
동업은 하라고는 안 나와요.
아, 네. 그러면 이분들 올해 좀 봤을 때 그런 이직이나 이런 사업의 운이 가장 좋은 건가요?
그렇지, 좋네.
그럼 이분들도 역시 좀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특별하게 조심한 건 없는데 사람으로 인하여 구설 이런 게 따라요.
네.
구설을 좀 조심해야 되게 사람 조심. 음, 이런 사람 조심.
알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칠십이 년생 오십사 세 임자생 분들.
오십사 세 임자의 거시기 같네. 막 이렇게 힘들었어요.
<laughs> 왜요, 왜요?
임자생들이.
네네.
어, 임자생들이 많이 힘들었는데 어, 대체적으로 봤을 때 임자생들이 보니까 지금 이번 이제 이 오십사 세가 세 명 보는 건데 올해 운이 어디서 물어보면 대운이 들었다고 할 거예요.
이분들은 올해 완전 초대박인가요?
어우, 모든 게 일 년 삼백육십 일 돌아가는데 하루 이십사 시간 돌아가는데 어느 때는 어느 시대는 나하고 충이 먹을 때도 있고 파가 깨질 때도 있고 이런 거야. 그러니까 대운 들어가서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많이 힘이 들었지만 정말 이 사람의 이 삼십 세, 사십이 세, 오십사 세, 오십사 세가 가장 좋은 운이라고 보겠다. 쥐띠로 봤을 때는. 정말 두, 돌다리로 두드려서 가라. 조심조심 잘 파악을 하고 잘 알아보고, 이 사람은 또 문서도 들어있는데 어?
네.
이 오십사 세가 다는 아니겠지만 문서도 잘못 잡으면은 이게 헛문서라고 그러지, 잘못된 문서 이런 게 들 수가 있어. 그러니까 그것도 잘 보고. 오십사 세 임, 임자생의 성질이 급하네. 쥐띠들이 좀 성질이 급한 거는 있긴 있지만, 어, 그러니까 조금 누그러뜨리는 것도 필요하고.
네. 그러니까 이분들이 운이 엄청 초대박인 만큼 좀 어떤 걸 결정할 때 신중하게 결정해서 가는 게 중요하겠네요.
그럼요, 신중해야 돼.
그러면은 다음으로 육십 년생, 육십육 세 경자생 분들.
자수성가를 하는 성향이 참 많아. 이제 나이 나이만큼 나이가 먹으면 뭐 누구나 잔잔하게 아픈 거고 또 있으니까 건강에 조금 신경을 써야 되겠지.
그럼 이분들 좀 나이대로 봤을 때 이제 말년을 바라보면서 가시게 될 텐데 이분들 말년운은 좀 어떨까요?
물론 열심히 살았으면 돈이 있으면 잘 살겠지만, 어, 음, 그다지 경자생 치고 그렇게 말년에 나쁘진 않더라고.
네.
그냥 내 경험으로 봤을 때 그래.
음. 선생님 말씀대로 이제 건강이 제일 우선시 돼야겠네요.
좀 건강을 좀 신경 써야 한다. 근다고 해서 그다지 뭐 건강이 뭐 나빠서 문제가 생기는 건다고 말하긴 그렇고, 좀 건강에 좀 신경 쓰고 그냥 하던 거 열심히 하세요. 이 사람은 뭐 특별하게 다른 거 하라, 무엇을 새로이 뭐가 시작된다 이게 없네요.
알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팔 년생 칠십팔 세 무자생 분들.
나이가 칠십이 넘어 부르게 나이가 왔는데 이 사람 뭐를 하겠어. 그죠? 직장인에 가면 다 뭐 퇴직했고 뭐 가정도 원만하게 되어 있을 거 특별하게 뭐 조심할 것도 없고, 나이 먹으면 뭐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것은 뭐 그런 거고, 또 아까 사주 얘기 좀 사주를 풀어봐 정확하는 거니까 크게 문제 있게 보이진 않아요.
건강을 가장 신경 쓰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네요.
무자생 얘기하니까 어찌 아까부터 머리가 좀 아픈데 뇌혈관 쪽에? 뇌혈관 쪽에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어요.
미리 건강검진을 좀 받는 거 좋겠네요.
뇌혈관 쪽도 그렇고, 예. 그리고 이 심장 요쪽이 그러니까 뭐 이, 이쪽이니까 시, 뭐 심장이나 뭐 이런 쪽. 원래 무자를 넣으니까 그런 느낌이 내가 지기가 오네.
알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좀 잘 참고하셔서 올 한 해 좀 잘 넘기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쥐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어, 이건 또 사주마다 다 다른 거니까
그럼요. 정확하려면 어, 생년월일 시를 다 넣고 이렇게 보면 정확하죠. 안 그러겠어요?
저 뭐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선생님께 직접 연락해서 또 여쭤보면 좋을 것 같네요.
그럼 thank you지 뭐.
네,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해요.